2026년 이후에는 돈을 빌리기 위한 당신의 소득 심사가 훨씬 더 깐깐해집니다. 특히 이미 대출이 있거나 주택 구매를 계획 중인 분들에게는 이 변화가 대출 절벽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DSR 강화 흐름을 분석하고 마지막 기회를 잡기 위한 막차 탑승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핵심은 DSR, 즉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의 규제 강화입니다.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 DSR 기준을 단계적으로 강화해왔습니다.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스트레스 DSR의 도입과 전면 확대입니다. 스트레스 DSR은 대출 심사 시 현재 금리가 아닌 미래 금리 상승 가능성까지 가정하여 가상의 금리, 즉 스트레스 금리를 대출 금리에 가산해 DSR을 산정하는 방식입니다. 예를 들어 현재 대출 금리의 11.5%p의 가상금리를 적용하면 실제 대출 한도는 기존보다 수천만 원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특히 2025년 7월부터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수도권에 적용되기 시작하며 2026년에는 이 규제가 전 금융권과 전세대출 등 정책 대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다면 대출 막차가 끊기기 전에 우리가 취해야 할 전략은 무엇일까요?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제시합니다. 첫째, 만기를 최대한 길게 확보하세요. DSR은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소득으로 나누어 계산합니다. 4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활용하면 30년 만기 상품 대비 연간 원리금 부담이 줄어들어 DSR 한도 내에서 더 많은 금액을 빌릴 수 있습니다. 둘째, 변동금리 대신 고정금리 주기형 상품을 고려하세요. 스트레스 DSR은 금리 변동 리스크가 큰 변동금리 대출에 더 높은 가상금리를 적용합니다. 순수 고정금리나 주기적으로 금리가 바뀌는 주기형 주담대는 변동금리보다 스트레스 금리 적용 비율이 낮거나 유리합니다. 셋째, 정책 대출 상품의 DSR 예외 조건을 확인하세요. 디딤돌, 보금자리론 등 정책 자금 대출은 서민 실수요자 지원을 위해 DSR 규제에서 제외되거나 완화된 기준이 적용됩니다. 조건이 된다면 이 상품들을 우선적으로 활용하여 대출 한도를 확보해야 합니다. 규제 강화는 한도 자체를 구조적으로 줄여버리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도 내가 빌릴 수 있는 총액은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. 2026년은 금융기관의 가계부채 관리가 더욱 강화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의 안정적인 재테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이 정보를 꼭 필요한 지인에게 공유해주세요.